책상이 도착했습니다. 이케아에서 직접 가지를 못해서 구매 대행을 했고요. 빗셰라는 노트북 전용 책상이에요. 되게 얇고 그래서 협소한 공간에 쓰기 좋겠더라고요. 색상은 화이트. 자, 그러면 한번 뜯어봅시다. 오, 유리가 있어서 되게 무거워요. 와우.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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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무거워. 엄마, 엄마, 엄마. <laughs> 강화 유리에 대해 알아두면 좋은 점. 이런 면. 빗셰. 요렇게. 아이 좋아. 얘도 요렇게. 세워졌다. <laughs> 아무래도 드라이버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이 제품 다이소에서 구매한 건데 얼마였지? 2,000원? 3,000원? 되게 안에 다양하게 있어서 좋아요. <clears throat> 이걸로 사용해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제일 큰 게 아닌 것 같은데 이게 구멍 방향이 나 있는 걸 설명서를 잘 따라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잘못했다가는 조립 실컷 다 해놓고 다시 해야 될지도 모를 것 같아요. 다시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좀 헷갈리네요. 카메라 배터리가 다 돼가고 있어요. 꺼질 것 같아. 안 되는데 배터리 충전기 없는데.
빨리 만들어야지. 배터리 꺼지기 전에 빨리 만들게요. 야, 이거 힘으로 해야겠다. 미안. 이게 이케아 가구들이 그런 게 많더라고요. 나사가 막 적합한 나사가 아닌 것 같아. 꺼질라 그래. 안 돼, 안 돼. 적합한 나사가 아닌 것 같아. 근데 막 힘으로 끼워 넣어야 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저 일단 마무리 할게요. 잘 하고 나타날게요. 짠! 갑자기 얼굴이 나와서 놀랬죠. <laughs> 제가 그때 만들던 책상을 다 마무리했는데요. 그 사이에 배터리가 나가고 배터리 충전하는 시간이 있고 그래가지고 그 배터리가 끊기고 나서는 그다음부터 촬영을 못했거든요. 그래서 일단 마무리한 거를 보여드리고 어떤 비하인드 스토리들이 있었는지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그러면은 일단 완성된 모습부터 한번 같이 보실까요? 슝! 위에는 유리 상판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에는 나무 재질인 것 같아요. 아래 수납을 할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를 만들 때 크게 큰 어려움은 없었어요. 근데 정말 생각지도 못했던 난간이 하나 있었으니 요 바로 여기 보이시려나? 아, 됐다. 여기 이 나사 부분 보이시죠? 여기가 여기 나무 상판하고 이 나사, 이 여기 스틸 프레임하고 여기 나무 합판하고 연결시키는 부분인데 여기는 나사가 들어가서 고정을 시키긴 시켜야 되는데 구멍이 없어요. 이 나무판에 구멍이 없는 거죠. 여기에 구멍이 없어서 전동 드릴이 없으신 분들은 순전히 힘으로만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그 예상치 못한 난간이라는 이 합판 부분 있잖아요. 제가 이 책상을 구매하기 전에 블로그나 구매 후기들을 먼저 찾아봤었거든요. 그런데 대부분 거기서는 이게 불량이 아니다. 그래서 남편에게 부탁을 했다. 전동 드릴을 사용했다. 남자친구한테 부탁했다. 대부분 다른 힘들을 빌리시더라고요. 이렇게 어깨 건장한 저는 제 힘으로 해냈습니다.
여성분들 하실 수 있고요. 하실 수 있는데 단점은 굉장히 힘들어요. 어깨가 굉장히 <laughs> 무지무지 아프더라고요. 웬만하면은 <laughs> 정말 남성의 힘을 빌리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또 다른 DIY 브이로그 영상을 마칠 거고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뵐 거니까 구독 버튼 잊지 마시고, 그리고 Instagram도 팔로우 해주시면 제가 인테리어 아이디어나 또는 영감을 불러일으킬 만한 그런 사진들 간간히 올리고 있으니까 팔로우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저는 여기까지. 안녕!